그나마 총기 전문가인데? 에이치에다가 지 쓰리 쓰면 되니까. 벌목장 아무도 안 오면은 나 혼자 날먹 하겠습니다. 준내 오네. 다시 백. 아니 왜, 왜 꺾는 거야? 너네도 다 날먹 하려고 왔다가 내 앞에 한, 내 앞에 하나. 이제 저 친구가 날 잡으려고 생각했으면 이미 앞까지 왔을 듯? 여기 헤드샷 회피 있으니까 맞짱 뜰게요 그냥. 왜 도망가? 맞섰어. 내 주변에 짤이 lumberyard 세 명 내리고 세, 세 명 하나 죽였으니까 나머지 두 명이 짤 주변에 있거든요. 안 털렸다. 여긴 안 털렸네. 얘네 위로 돈 것 같은데 털렸네. 아니 털렸는데 얼마나 부자면은 이, 이거를 다 놓고 갔어? <gasps> 부자 맞네. 와! 와!
킬 보너스.
와! 어, 나 순간 숨, 숨, 숨 딱 멈췄어. 아이, 그, 잘 좀 쏘지, 친구야. 고맙다. 아, 왜 이러세요, 진짜. 내 주변에 이렇게 많아. 총소리 듣고 다 몰려오는 거구나.
선택과 집중 획득. 엄폐 사격 획득.
그럼 이거 파밍하러 와야지, 친구야. 빨간색인데. <laughs> 아니, 뭐 이거 개미구멍이냐, 진짜? 계속 와. 그만 와. 나 힘들어. 차 온다, 그죠? 일부러 낚은 거거든요.
킬 보너스.
한 대 때려주면 딱 좋다고. 어? 이 발소리.
아니 왜 이러냐 애들 전부 다. 아니 나한테 좀 그만해. 뭐 이게 뭐 피리부는 사나이야? 개무섭네 진짜. 아니 애들이 막 와요. 아, 이렇게까지 싸울 생각 없었는데. 아 그냥 쓰자.
생존 보너스.
아니 나한테 왜 이래?
킬 보너스.
아니 그만 와. 부담스러워 이제. 청진기 총기 전문가인데 왜 저거 안 썼대 욕장? 샴마잖아.
아, 까비. 아, 사람인지 뭔지 몰랐어. 저거 근데 수색대임. 아, 기타대임. 여기 하나? 아, 저 돌탑 끝까지 걸리네. 한쪽을 정리를 빨리 하는 게 맞아요, 이거. 뭐야? 역장 범위 밖에서 쓰면 어떻게 친구야? 아이, 총기 전문가 응애구만. 이 총기 전문가가 너무 사기라 그냥 대충 쓰는 경 감이 없지 않아 있어. 아, 그래도 이 판 맛있게 즐겼다. 막판이니까. 아니, 근데 이게 총기 전문가가 너무 사기라 그냥 막 쓰는 애들이 가끔 있어.